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열입니다. 오늘은 음악음향학 이론편으로 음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음계에 대해 깊이 배우고자 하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므로 오늘은 간단하게만 다뤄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 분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자동차나 전자기기 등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소리들을 만드는 연구를 하면서부터였습니다. 자동차 크락션 소리, 자동차 문 닫는 소리, 각종 알림음들, 가전기기 시작음, 종료음 및 각종 버튼음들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만족감과 동시에 감동을 주도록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숙제였습니다. 그리고 소니캐스트 무선 이어폰인 디램 W1에 탑재된 각종 신호음들도 제가 최근에 만든 소리로 항공기 신호음을 기본 토대로 해서 만든 소리입니다. 구입하셔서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자, 그럼 음계에 대해서 세상에서 가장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산수 실력만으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음계를 이해하려면 먼저 사람이 소리의 어울림을 어떻게 느끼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런 연구는 심리음향학, 음악심리학 등에서 다룹니다. 동일한 두 음을 들을 때 사람들은 가장 어울리는 음으로 느끼고 그 다음은 한 음과 그것의 두 배인 옥타브 음입니다. 이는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걸어갈 때를 생각하시면 더욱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아들이 유치원에 다니면 아버지 한 걸음과 아들 두 걸음 보폭이 동일합니다. 아들이 커서 초등학교에 다니면 아버지 두 걸음과 아들 세 걸음 보폭이 동일하게 됩니다. 아들이 더 커서 중학교에 다니면 아버지 세 걸음과 아들 네 걸음 보폭이 동일합니다. 이와 같이 아버지와 아들의 보폭이 자주 동일할수록, 즉 작은 정수비일수록 잘 어울리게 보이고, 어쩌다 한 번씩 보폭이 동일하게 되면, 즉 큰 정수비가 될수록 어울리지 않게 느껴집니다. 음악적으로는 1대2 비율을 옥타브, 2대3 비율을 완전 5도, 3대4 비율을 완전 4도, 4대5 비율을 장삼도, 5대6 비율을 단삼도라고 부릅니다. 피아노 도음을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솔은 완전 5도, 파는 완전 4도, 미는 장삼도, 아래 라는 단3도가 됩니다. 한 옥타브음입니다. 완전 5도음입니다. 완전 4도입니다. 장3도입니다. 단3도입니다. 연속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니 어떤지요? 제가 예를 들었던 아버지와 아들 간 보폭 이론과 음이 비슷하게 느껴지시나요? 아버지와 아들 보폭 이론을 주파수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노 세 번째 라음인 A2의 경우 기본 주파수가 110Hz이고 배음은 220, 330, 440, 550, 660, 770, 880Hz가 됩니다. 피아노 네 번째 라음인 A3의 경우 기본 주파수가 220Hz이고 배음은 440, 660, 880Hz가 됩니다. 아들 두 걸음에 아버지 한 걸음이 동기화되었다는 것은 주파수 측면에서는 두 배수마다 동일한 음이 나타난다는 것과 동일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어울리는 음으로 느끼게 되는 것이지요. 완전 5도, 완전 4도, 장3도, 단3도로 갈수록 동일한 음의 겹침 횟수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한 옥타브 내에서 음을 쌓아가는 방식을 음계라고 합니다. 음계는 라틴어 스칼라에서 유래되었으며 계단을 뜻합니다. 음계는 한 옥타브 내에 연속적으로 배열된 음들의 집합으로 계단을 어떻게 쌓아가는지에 따라서 음악의 느낌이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기본이 되는 음계는 5개 음으로 구성되며 pentatonic 음계라고 칭하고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현대 이르기까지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도 오음 음계를 사용 중이고 동양음악은 이러한 오음 음계에서 머물렀지만 서양음악은 칠음 음계로 발전시켰습니다. 서양 칠음계는 장음계와 단음계로 크게 구분되는데 이는 숫자, 문자, 연속음을 기억하는 인간의 단기 기억 능력이 7개가 최대라는 미국 심리학자 조지 A. 밀러의 1950년대 단기 기억 능력 연구실험 결과와 일치합니다. 서양음악은 옥타브를 12등분하지만 작곡할 때는 이 가운데 7개 음만을 주로 사용합니다. 인도음악의 경우에는 22개로 나눈 음을 사용하지만 이 중 7개 음을 골라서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인간은 수천 년 전부터 작은 정수비로 음계를 구성하고 이를 이용해서 음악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기원전 500년경 삼각형 연구로 유명한 고대 그리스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처음으로 시도되었습니다. 피타고라스는 2대3의 비율로 한 옥타브 내의 12음을 모두 만들 수 있음을 알게 되었는데요. 먼저 C음을 기준으로 2분의 3 주파수 비율을 가진 완전 5도 G음을 구하고 G음을 기준으로 2분의 3 주파수 비율을 가진 완전 5도인 한 옥타브 위 D음을 구합니다.
한 옥타브 위 D음을 한 옥타브 아래로 옮기고 다시 D음을 기준으로 2분의 3 주파수 비율을 가진 완전 5도 A음을 구하고 A음을 기준으로 2분의 3 주파수 비율을 가진 완전 5도인 한 옥타브 위 E음을 구합니다. 한 옥타브 위 E음을 한 옥타브 아래로 다시 옮기고 E음을 기준으로 2분의 3 주파수 비율을 가진 완전 5도인 B음을 구합니다. 이렇게 완전 5도 위음을 구하고 한 옥타브 내로 옮기는 과정을 12번 반복하면 한 옥타브 내 12개 음을 모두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2대3의 비율만으로 12개의 음을 모두 만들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피타고라스는 이렇게 12개의 음계를 만들자 말자 엄청난 공격을 받게 되었고 오늘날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웃하는 두 음들 사이의 간격, 즉 음정이 모두 달라서 조를 옮겨 연주할 경우 음들 사이의 간격이 달라져서 곡의 느낌이 크게 달라지게 되고 3도, 6도 음에서 자연수의 비가 64분의 81, 128분의 243으로 커져서 서로 잘 어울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순정률 음계는 영어로 저스트 스케일로 불리며 피타고라스 음계가 가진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하였습니다. 즉, 장3도 완전 5도로 구성된 장삼화음을 4대 5대 6의 비율로 고정시킨 후 장3도 완전 5도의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려고 하였습니다. 먼저 C음을 기준으로 장3도 완전 5도음을 4대 5대 6의 비율로 정합니다. C음은 1, E음은 4분의 5, G음은 2분의 3으로 정하고 이후 G음을 기준으로 장3도인 B음을 정하고 완전 5도인 D음을 각각 4분의 5, 2분의 3의 비율로 정합니다. F, A, C음의 경우 한 옥타브 위 C를 기준으로 해서 3분의 4, 3분의 5, 3분의 6으로 정하면 한 옥타브 내 7개 음을 모두 구할 수 있고 더 반복할 경우 12음을 모두 구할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음계에 비해서 보다 작은 정수의 비율로 구성되어 있지만 피타고라스 음계와 동일하게 이웃하는 두 음들 사이의 간격이 모두 일정하지 않아서 조를 옮겨 연주를 할 경우 음들 사이의 간격이 달라져 곡의 느낌이 크게 달라지는 문제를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음악 시간에 서양 음계에 대해서는 많이 배워서 어느 정도 알고는 있지만 동양 음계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동양음악이 서양음악에 비해서 뒤처진 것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서양의 피타고라스 12음계와 동일하게 동양에서도 3분 손익법을 이용한 12음률이 존재하였습니다.
고대 중국에서 사용된 음높이 산출법으로 오늘날 한국, 일본 등 동남아 전통음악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3분 손익법은 율관을 3분 손일과 3분 2기를 교대로 반복하면서 12음계를 산출합니다. 3분 손일은 3등분하여 그중 하나를 뺀다라는 뜻으로 관의 길이의 3분의 1을 곱하는, 즉 완전 5도 높은 음을 구하는 것입니다. 3분 2길은 3등분하여 그중 하나를 더한다는 뜻으로 관의 길이의 3분의 4를 곱하는, 즉 완전 4도 낮은 음을 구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본질적으로 피타고라스 음계를 구하는 방식과 동일합니다. 율관의 길이를 줄이는 방식으로 한 옥타브 내 음을 정하는데, C음을 기준으로 율관 길이를 3분 손이라면 음은 2분의 3이 되며 완전 5도 G음을 얻게 되고, G음을 기준으로 율관 길이를 3분 2길하면 음은 4분의 3이 되어 완전 4도 아래인 D음을 얻게 됩니다. 다시 D음을 기준으로 율관 길이를 3분 손이라면 음은 2분의 3이 되며 완전 5도 A음을 얻게 되고, A음을 기준으로 율관 길이를 3분 2길하면 음은 4분의 3이 되어 완전 4도 아래인 E음을 얻게 됩니다. 다시 E음을 기준으로 율관 길이를 3분 손이라면 음은 2분의 3이 되며 완전 5도 B음을 얻게 되고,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면 12음계를 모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구한 피타고라스 12음계와 동일한 값을 가지는데요. 신기하지 않나요? 피타고라스는 현의 길이를 이용해서 12음계를 구했고, 동양에서는 율관의 길이를 이용해서 12음계를 구했을 뿐 구하는 수학식은 모두 동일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은 음악의 기본 뼈대가 되는 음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울리는 음은 단순한 정수비로 구성되어야 하고, 한 옥타브 음을 단순한 정수비 음으로 12음계를 구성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서양의 피타고라스 음계와 동양의 삼분손익법은 본질적으로 동일한 방식입니다. 동양의 전통음악은 처음 5개 음인 도레미솔라의 5음계에서 머물렀지만, 서양은 처음 7개 음인 도레미파솔라시 7음계로 확장시켰습니다. 18세기에 이르러 피타고라스 음계, 순정률 음계의 문제점을 해결한 평균율 음계가 도입되었지만, 평균율은 옥타브를 제외하고 단순한 정수비가 하나도 없지만 오늘날 대부분의 음악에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평균율 악기인 피아노와 순정률 악기인 바이올린 합주 시에 발생되는 문제점은 무엇이고, 기타와 같은 순정률과 평균율을 조합시킨 악기의 경우에는 합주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많은 얘기들은 다음 시간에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음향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에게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